네, 안녕하세요. 성원회계컴퓨터학원에서 회계, 세무, 그리고 회계 원리 등을 강의하고 있는 강사 김기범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앞서서 우리 배웠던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서 조금 더 발전해 가지고요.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 이 둘의 관계를 조금 공부할 거예요. 이 참 재미있는 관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많이 어려워요. 많이 어려워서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반드시 내 걸로 만들어 두시면 앞으로 회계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자, 그러면 오늘 학습 목표는요. NCS 학습 목표입니다. 자본 거래를 파악하여 자본의 증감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의 관계를 이해하고, 그리고 사례를 통해서 회계 등식을 이해하고 기말 자본의 순이익이 반영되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내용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게 용어가 지금 되게 낯설어서 그렇거든요. 뒤에 있는 내용을 공부하시고 나면 아, 이게 뭐다라는 걸 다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일단 우리 앞서서 배웠던 재무상태표 있죠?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재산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는데, 자, T자 계정에서 왼쪽을 차변이라 얘기하고 오른쪽을 대변이라고 얘기하는데, 재무상태표에서의 차변에는 자산이 기록되고요. 대변에는 부채와 자본이 기록이 돼요. 이때 특정한 공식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차변의 합계와 대변의 합계는 같아져야 된다라는 원리가 있어요. 이걸 우리는 따로 지칭할 때 대차 평균의 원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재무상태표에서는 차변이 자산으로 이루어져 있고 대변은 부채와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거를 재무상태표의 등식이라고 얘기하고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재무상태표는요, 일정 시점의 재산 상태를 나타내는 재무제표이기 때문에 우리 회사가 당기에 사업을 시작했다면 1월 1일에 가지고 있는 재산을 표시하겠죠. 그래서 아, 이만큼의 재산을 가지고 우리가 사업을 시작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만약에 보통예금 통장에 10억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전년도 말 12월 31일부로 10억이 들어있는데 그게 올 초로 넘어온다고, 당기초로 넘어온다고 해서 그 재산이 사라지거나 하지는 않죠. 그래서 전년도에 남아있었던 재산 상태가 당기 초에 그것만큼 가지고 시작하는데, 그거를 나타낸 재무상태표를 특별히 우리는 기초 재무상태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때 자산을 우리는 기초자산, 그리고 부채는 기초부채, 자본은 기초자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이기 때문에요. 그 변동되는 내역을 다 나타내는 게 아니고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이 얼마야 라고 해서 1월 1일 날 사업 시작할 때 나타내는 재산 상태, 그를 기초재무상태표로 얘기하고, 그러면 사업연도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다. 그러면 12월 31일에는 결산이라는 걸 하죠. 결산은 뭐 하는 거예요? 정리하는 거지. 이제 우리 회사의 재산은 얼마냐라고 해서 12월 31일부로 재무상태표를 작성하게 되면요, 기말자산, 기말부채, 기말자본이라고 칭하고 이거를 기말 재무상태표라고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는 어떤 시점에 작성을 했냐에 따라서 단기초일 때는 기초 재무상태표, 단기 말일 때는 기말 재무상태표 이렇게 부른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손익계산서 있죠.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의 경영 성과를 나타낸다고 했는데, 요때 손익계산서의 T자 계정 있죠. T자 계정에서는 왼쪽 차변에 비용과 순이익이 들어가고요. 오른쪽 대변에 수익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물론 회사가 이익이 났을 때는 순이익이 되겠지만 회사가 손실이 나면 그 순손실은 또 대변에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아까 전처럼 회계 등식에 따르면 차변과 대변의 합계는 어떻게 돼요? 같아야 되죠. 그래서 차변의 비용하고 순이익이 들어가니까 비용하고 순이익을 합치면 그게 뭐가 된다? 수익이 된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그런데 이 순이익이라는 걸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 거고요. 본래 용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순이익을 구하기 위해서 수익과 비용을 계산하고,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을 뺀 금액이 순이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손익계산서는요, 일정 시점이 아니라 일정 기간의 경영 성과를 나타내는 재무제표거든요. 그 얘는 단기초 1월 1일 있다 그러면 단기 말 12월 31일까지 요 기간에 대해서 내가 총 얼마를 썼고 총 얼마를 벌었다. 그래서 순이익이 얼마가 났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손익계산서는 1월 1일부 12월 31일부 이게 아니고 1월 1일에서부터 12월 31일까지의 손익계산서 이렇게 해서 회계기간이라는 게 나와야 돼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기간에 따라서 내용이 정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 이 둘의 관계를 또 한번 따져볼 건데요. 자, 당기초의 재무상태표를 기초 재무상태표라고 하고, 당기말 재무상태표를 기말 재무상태표라고 하고, 당기초부터 당기말까지 발생한 비용과 수익, 내가 얼마만큼 쓰고 얼마만큼 벌었냐, 그게 뭐가 돼요? 손익계산서라고 하거든요. 자, 우리가 기초 재무상태표인 1월 1일 재산 상태에서 12월 31일 재산 상태가 변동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변동이 발생하게 되면 그 변동이 발생한 게 어디에서 썼고 어디에서 돈이 나왔고 이거를 따로 기입해 놓은 게 손익계산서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당기의 변화량이 기록되는 게 손익계산서라고 보셔도 무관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사업을 시작하는데, 자, 당기초에 1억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전년도 말에 남아있던 게 당기초로 넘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자산이고 부채고 따지지 않고 그냥 오로지 순수하게 가지고 있는 회사의 자산, 순자산, 뭐요? 자본이 되겠죠. 자본이 1억이 있었어요. 그런데 1월 1일부터 당기말 12월 30일까지 5천만 원의 수익을 벌었고요. 이 5천만 원의 수익을 벌기 위해서 2천만 원만큼 비용을 썼다라고 합시다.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얼마를 번 게 되는 거예요? 3천만 원을 번 게 되겠죠. 그러면 내가 순수하게 가지고 시작했던 순수한 자산, 기초 자본 1억에서 3천만 원을 더 벌었기 때문에 기말에 남아있는 자본, 순수한 자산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1억 3천만 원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기의 순이익이 결과적으로는 어디에 들어가냐면 기말 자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더 자세한 거는 자산 부채를 따져서 자본을 계산하고 얘가 또 어떻게 변동이 되고 이런 걸 다 알아야 되겠지만, 일단 큰 흐름은 내가 가지고 있었던 기초 자본에다가 순이익이 발생하면 순이익을 더하고요. 그러면 이제 기말 자본이 된다라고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손익계산서는 물론 순이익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 순손실도 발생이 가능하거든요. 만약에 순손실이 발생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줄겠죠. 그러면 그렇게 줄어든 만큼 차감해서 이제 뭐 한다? 기말 자본으로 계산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의 우리 관계를 알아봤는데, 자, 이거를 회계 등식으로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기초재무상태표는 기초자산은 기초부채 더하기 기초자본이 되고요. 자, 기말 재무상태표 있죠?
기말 재무상태표는 기말 자산은 기말 부채 더하기 기말 자본이 돼요. 재무상태표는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 되는데 거기서 기초 거냐 기말 거냐 요것만 분류되는 거고 나머지는 별다른 사항이 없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손익계산서인데요. 손익계산서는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순이익이 되고요. 다시 총비용 아니면 비용에서 순이익을 더하면 수익이 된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리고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 이 둘의 관계를 봤을 때 기초자본에다가 뭘 더하면 순이익을 더하면 뭐가 된다고요? 기말 자본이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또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이 회계 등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내용만 넣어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나머지 거에 대한 얘기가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뭘 알고 계셔야 되냐면 기초자본에다가 순이익을 더하고 그리고 회사 내부에 인출금이라는 게 있다 그러면 인출금은 다시 빼주셔야 돼요. 그리고 추가 출자한 게 있다 그러면 추가 출자한 건 더했을 때 기말 자본이 되거든요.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라고 한다면 인출금 있죠? 인출금은 사업주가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돈이나 재산을 사업주가 임의로 가져간 걸 인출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 출자는요, 회사에 돈이 없다든지 회사의 운영자금이 부족해서 사업주가 회사의 돈을 추가로 더 낸 거 있죠. 그게 뭐가 된다? 추가 출자가 돼요. 이 부분까지 들어가면 되게 어렵거든요. 되게 어렵지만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 적금 놓고 있는데 내가 급해가지고 적금을 빼는 수도 있죠. 그러면 적금이 줄어들잖아. 그 다음 적금을 놓고 있는데 이번엔 좀 여유가 많아가지고 좀 적금을 좀 더 넣었다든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자본이라는 것 자체가 회사의 운영 자금을 말하는 건데 그 운영 자금은 결과적으로 회사 돈이 되는 거고요. 회사 돈을 사업주가 빼가면 그만큼 줄기 때문에 기말 자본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추가 출자 돈을 조금 더 냈다 그러면 회사의 운영 자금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자본도 증가하는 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최종적으로는 기초자본에 순이익을 더하고 인출금이 있으면 인출금 빼고 추가 출자는 더해주면 기말 자본이 된다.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얘기했던 공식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요. 그 공식들을 기준으로 이번에는 시사표 공식이라는 걸 한번 유도해 볼 거거든요. 자, 이거 조금 내용이 좀 어려운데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일단 우리 기초자산은 기초부채 더하기 기초자본이 되죠. 그 다음 기말자산은 기말부채 더하기 기말자본이 되죠. 그 다음 기초자본에다가 순이익을 더하면 기말자본이 되거든요.
여기서 똑같이 나오는 게 뭐가 있어요? 밑에 있는 이 두 개의 공식을 보면 기말자본이라는 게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 기말자본을 기말자산은 기말부채 더하기 기말자본이다라고 하는 이 공식에다가 기말자본 부분에다가 뭘 더해줄 거냐면요, 기초자본 더하기 순이익을 대체시켜 줄 거거든요. 그래서 기말자산은 기말부채 더하기 기말자본이다 라고 하는 요 공식에다가 기말자본 칸에 기초자본 플러스 순이익을 대체시키게 되면 기말자산은 기말부채 더하기 중요합니다. 기초자본 플러스 순이익이 돼요. 그래서 여기 기말자본이 아니라 기초자본이 들어가게 되면 순이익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이 순이익 있죠. 방금 말했던 기초자산은 기초부채 더하기 기초자본 플러스 순이익이라는 공식에서 우리 순이익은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있는 이 공식에다가 순이익 대신에 수익 빼기 비용을 대체하게 되면 기말자산은 기말부채 더하기 기초자본 플러스 수익 마이너스 비용이 되거든요. 그러면 요 마이너스 되어 있는 게 좀 보기 싫어서 이 마이너스 되어 있는 걸 왼쪽 차변으로 보내주게 되면 요때는 기말자산 플러스 비용은 기말부채 더하기 기초자본 플러스 수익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등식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산표 등식이라고 얘기하고, 굉장히 중요한 등식 중에 하나가 이 등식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우리 깊게 공부는 안 했지만 우리 차변에는 재무상태표에서 자산이 들어가고 손익계산서에는 비용이 들어가죠. 그래서 왼쪽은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에서 차변에 들어가는 요소들이 들어와 있고요. 오른쪽 대변에는 기말부채와 기초자본, 재무상태표 계정이 들어와 있죠. 그렇게 하면서 플러스 수익, 요거는 손익계산서의 대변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차변과 대변에 들어오는 모든 내용들을 다 넣어서 우리가 정리하기 전에 뭐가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는 게 시산표 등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등식이 좀 중요합니다. 물론 요즘은 전산이 되게 많이 발전해 가지고요, 그럴 일이 별로 없지만 옛날에는 수기로 장부를 많이 작성했고, 그러다 보니까 수기로 작성된 장부들을 확인하는 절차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시산표 등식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서서 공부했던 기초자산부터 해가지고요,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 공식 중에서 당연히 재무상태표 등식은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고, 맨 마지막에 있는 기말자산 플러스 비용은 기말부채 더하기 기초자본 플러스 수익이 된다라는 거. 여기 있는 그 기초자본 때문에 되게 긴 얘기를 많이 했어요. <laughs> 나중에 시험 같은 데 나오게 되면 기초자본이 아니라 기말자본으로 그냥 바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거 아닙니다. 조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이제 우리 사례를 통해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자, 사례 분석 사례 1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토대로 기말 부채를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기초자산이다, 기초부채다, 총수익이다, 총비용이다, 그리고 기말자산이다 라고 해서 기초의 재무상태표에 들어가는 내용과 수익과 비용, 손익계산서에 대한 내용, 그리고 기말자산, 기말 재무상태표에 대한 내용이 나왔다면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이렇게 흘러가는 흐름을 머릿속에 잡으셔야 돼요. 기초재무상태표에서 기초자본에다가 순이익 더하고 거기에 인출금 있으면 빼고 추가 출자를 더하면 기말자본이 된다라는 거. 만약 순손실이 있다 그러면 순손실은 빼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시험 칠 때 이렇게 공식을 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걸 우리가 구조화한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푸실 때 기초 재무상태표 거는 기초 재무상태표대로, 그 다음에 기말 재무상태표는 기말 재무상태표대로, 비용하고 수익은 손익계산서로 각각 집계를 해가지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금액들을 찾아내면 이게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기초자산이 100만원, 기초부채가 40만원 나와 있는 거 있죠. 얘네들은 재무상태표 계정이고 특히나 기초에 발생한 거기 때문에 기초재무상태표 계정이거든요. 물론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헷갈릴 수 있도록 전기말 자산, 전기말 부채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전년도 말에 가지고 있었던 게 당기로 넘어오게 되면 그거를 우리가 이월됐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이월된 자산은 기초자산, 기초부채가 돼요. 혹시라도 시험에서 전기말, 그때 또 기말만 보시면 안 됩니다. 전기말이라고 하면 기초걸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기초거기 때문에 기초재무상태표의 기초자산에 100만 원이 들어가고, 그 다음 기초부채는요, 기초재무상태표에 기초부채에 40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회계 등식에 따라 가지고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초의 자본은 얼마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60만 원이 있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수익하고 비용이 나오거든요. 수익하고 비용은 손익계산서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총수익과 총비용을 비용 수익에다가 대체를 한번 시켜보면, 자, 손익계산서의 수익에 얼마가 510만 원이 들어가고요.
총 비용은 비용에 얼마? 360만 원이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 순이익은 이제 얼마가 되는 거예요? 150만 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기말자산은 지금 350만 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기말자산이니까 기말의 재무상태표에 기말자산칸에 얼마가 350만 원이 들어간다고 머릿속에 구조화 시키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래놓고 그 다음 여기 문제에서 지금 뭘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기말 부채가 얼마인지를 구하라고 했죠. 그랬으면 우리는 어디에다가요? 기말 자산은 기말 부채 더하기 기말 자본, 이거는 재무상태표 등식이 되잖아요. 그죠? 요렇게 되는데 기말 자본이 없으면 기말 부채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말 자본을 구하려면 어디에다가 기초자본에다가 순이익을 더하고 인출금이 있으면 인출금을 빼고 추가 출자가 있다면 추가 출자를 더해줘서 기말 자본을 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에서 인출금이나 추가 출자라는 걸 안 줬죠. 그래서 60만 원에다가 순이익 얼마를 150만 원을 더하고 인출금하고 추가 출자는 없기 때문에 빵원으로 보시고요. 그러면 금액이 얼마 나와요? 210만 원이 나오겠죠. 그러면 기말 자산은 기말 부채 더하기 기말 자본이 되는데 기말 자본이 210만 원이 나왔다면 기말 부채는 이제 얼마가 되겠어요? 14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기말 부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사례 2번을 가지고 조금 더 문제를 어렵게 한번 풀어볼 건데요. 자, 사례 2번. 다음 자료를 토대로 총 비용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요. 거기 보시면 전기말 자산, 전기말 부채, 당기 총수익, 추가 출자, 인출금, 기말 자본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요때 지금 문제에서 뭐가 나와 있냐면 전기말 자산과 전기말 부채가 나와 있거든요. 요거 제가 조심하시라고 했죠. 전기말을 우리가 기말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전년도 말에 남아 있었던 건 전년도 말이고, 그러면 전년도에 있었던 자산이나 부채가 당기로 이월되어서 당기의 기초재산, 기초재무상태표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전기말 자산은 기초자산이 되고요. 전기말 부채는 기초부채가 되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 놓고요. 그러면 자산과 부채가 나왔기 때문에 기초자산인 200만 원에다가 기초부채와 기초자본을 더하면 200만 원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기초자본은 얼마가 되시는 거예요?
80만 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당기 총수익이 나와 있는데요. 수익이 나와 있고 그 다음 비용이 있으면 순이익을 계산해내는 게 일반적인 형태인데 문제에서는 총 비용을 계산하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비용이 지금 나와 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수익은 손익계산서에 반영되기 때문에 뭐에다가 수익에다가 90만 원을 반영시켜 놔주시고요. 자, 그 다음 추가 출자가 10만 원 있고 인출금이 6만 원 있거든요. 그러면 추가 출자는 더 더해지는 거고 인출금은 다시 빠지는 거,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순이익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기초자본이 있고 그리고 순이익이나 순손실이 있다면 반영해주고 거기에다가 인출금은 마이너스에서 반영하고 추가 출자 얼마 10만원 했을 때 이제 뭐가 나오는 거예요? 기말 자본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말 자본은 기말자 붙었고 재무상태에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기말 재무상태표에 기말 자본이 144만 원이 붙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문제는요. 여기서 뭘 구하라고 한 거냐면 총 비용을 계산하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용을 구할 수가 없어요. 뭔가 두 개는 다 알아야 되잖아. 수익과 순이익을 알아야만 비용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순손실은 일반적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순이익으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나중에 계산한 값이 마이너스로 나오면 그걸 순손실로 보시면 되거든요. 우리는 순이익을 계산해 낼 거예요. 왜요? 나머지 지금 기초자본도 나와 있고 인출금이나 추가 출자도 나와 있고 기말 자본도 나와 있어요. 인출금이나 추가 출자는 일반적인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얘기가 없다면 빵원으로 보시면 돼요. 무슨 말 이해하셨죠? 그래서 순이익을 계산하려면 이제 기말 자본에다가 기초자본은 빼주고 인출금은 더해주고 추가 출자를 빼주면 이제 순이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144만 원에다가 80만 원 빼주고 6만 원 더해주고 추가 출자 10만 원까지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순이익으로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기말 자본에서 나머지 것들을 본래 하던 거와 반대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이익을 계산하면 금액이 얼마가 나와요? 60만 원이 나오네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이 순이익 60만 원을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총 비용을 계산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90만 원이고 이제 순이익이 60만 원 나왔는데 요 순이익이 만약에 마이너스 나왔으면 순손실입니다. 그러면 이제 90만 원에서 순이익이 60만 원 얘기는 비용이 얼마 들었다는 얘기예요? 30만 원 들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이러한 문제들을 풀 때요, 지금 저희가 도식해 놓은 걸 지금 계속 써가면서 하잖아요. 그죠? 이걸 계속 쓰면서 내 머릿속에 구조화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가끔씩 보면, 아, 선생님 저는 외우고 하는 게 참 너무 힘듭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특히나 요것들 써가시면서 아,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확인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게 쉽게 할 수 있고요. 이 원리가 나중에 저기 높은 자격증을 취득할 때도 이런 원리들이 기본 바탕이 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머릿속에 넣어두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